안녕하세요. 다른 게 아니고 저희가 그 오엘라 제품 혹시 써보신 적 있으십니까?
아니, 잘 몰라요. 네, 그쵸. 저희가 많이 쓰죠.
아, 선생님 써보셨습니까?
예, 예.
그렇다면 제품의 장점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오엘라! 오야호는 오엘라 야호의 줄임말로 오엘라 최고와 같은 말입니다. 오엘라 발 마사지기는 두 개의 롤러가 따로따로 움직이며 발 전체를 손으로 주무르듯 꼼꼼하게 마사지하며 두 개의 강력한 지압 돌기가 360도 회전하며 발 전체의 피로를 풀어줍니다. 또한 3단계 모드와 2단계 강도 조절로 나에게 딱 맞게 사용할 수가 있고
잘 몰라요.
3D 입체 공기압 마사지 조절 기능으로 설정에 따라 공기압만 또는 발 마사지 모두 함께 사용 가능합니다. 게다가 따뜻한 온열 기능까지 지퍼 형식 분리 커버로 손쉬운 세탁. 이 모든 성능을 갖춘 발 마사지기가 고작 3.3kg. 남녀노소 누구나 즉시 사용 가능.
오야호!
그만큼 시원하시다는 거지.